안녕하세요. 리치그룹의 최윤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줌미팅을 들어가는데 음소거하는 방법, 비디오를 끄는 방법, 그 다음에 줌 어플을 설치하는 방법 따라 한번 해볼게요. 자, 맨 처음에 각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시고요. 그러면 이렇게 맨 상단에 줌이라고 치시면 맨 위에 이렇게 뜨거든요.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요. 자, 설치를 누르시고요. 그러면 바로 설치가 됩니다. 잠시 기다리시면 설치가 될 거고요. 이렇게 설치가 되는 동안에 비디오를 끄지 않거나 음소거를 하지 않으시면 강의하시는 분들한테 방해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끄고 들어가시고 입장하시는 게 좀 좋습니다. 예, 어떻게 보면 그게 좀 배려죠. 강의하시는 분에게 배려하는 차원에서 좀 미리 끄고 들어가시는 게 좋거든요. 예, 이렇게 설치가 다 되면 열기를 해주시고요. 자, 회의 참석, 그 다음에 가입, 로그인 이런 게 나와 있어요. 이게 다 설치가 된 거예요. 자, 단톡방에 들어가서 제가 지금 예시로 하나 테스트 하느냐고 하나 받아놓은 게 하나 있거든요. 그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이렇게 URL 주소가 떠요. 몇시 몇시 한다고. 그러면 회의 아이디가 있고 숫자 세 자리, 세 자리, 네 자리가 있고요. 이렇게 들어가는 방법도 있고요. 밑에 참여 링크 요거를 바로 누르시면 방금 설치한 어플과 연동이 되면서 들어갈 수 있게끔 되는데, 여기에 이제 본인 실명을 넣으시면 돼요. 최윤섭 이렇게 누르시고 확인 누르시고, 그 다음에 허용해 주세요. 확인. 그 다음에 앱의 허용, 비디오 참가를 끄시는 거예요. 비디오 사용을 하지 않고 참가해요. 요걸 밑에 거, 예, 밑에 거를 누르시는 거예요. 이렇게.